자, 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이제 아일랜드 라이프에 새로 추가된 직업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직업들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오후 두 시니까 한번 전화해볼까요? 알바잡 찾기. 오, 우와! 알바잡! 부수입을 벌고 싶습니까? 편한 시간에 일하고 싶나요? 원하는 일정을 선택하면 현지 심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알바잡이 제공합니다. 우와, 뭐야, 되게 많은데? 오, 우와! 뭐야? 되게 신기한 게 많아요. 등산 동반자. 지난번에 함께 등산했던 파트너가 곰에게 잡아먹혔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동반자가 필요합니다. <laughs> 달리기 실력이 좋아야 한대요. 그리고 게이머 구함. 요거는 블릭블록 최고 점수를 깨줄 사람을 찾습니다. 가구 옮기기. 무거운 가구를 창고로 옮겨주세요. 코코넛 밀크는 진짜 우유인가요? 그래서 코코넛을 따서 가져올 상자가 필요합니다. 모래 조각품 심판. 해변의 소동은 그들이 너무 친절하고 사랑스러워서 짜증이 난다고 소동을 일으켜달래. 요거 재밌겠다. 그런데 나 이게 하고 싶어요. 코코넛 따오기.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두 개 할 수 있나? 안 되네. 알바잡 평점 없음. 권장기술. 우편으로 코코넛 보내기 하면 된대. 자, 코코넛을 따러 가볼까요? 그런데 코코넛 나무가 어딨죠? <laughs> 코코넛 나무 새로 생겼나 본데 없는, 어딨지? 이게 코코넛 나무 아닌가요? 코코넛이 없는데? 코코넛을 어디서 따지? 자, 요건 치트를 사용해서 지금 구매를 한 코코넛 나무인데요. 요렇게 생겼대요. 근데 아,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안 보이지? <laughs> 자, 지금 파인애플이랑 카바는 찾았는데 코코넛은 도저히 못 찾겠네요. 자, 이거 아무래도 포기해야겠다. 자, 포기하고 빠르게 다른 거를 찾아봅시다. 계약 취소하기. 뭐, 왜 취소 안 되냐? 여러분, 왜 취소가 안 될까요? <laughs> 아, 공공서비스가 차단되어서 인터넷이 안 된대. <gasps> 여기 인터넷이 안 되는 곳이라서 그런 거였어요. 자, 이제 진짜 취소할게요. 아, 아깝다. 취소된 일. 이지? 이지는 그런 무책임한 행동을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든 말든. 자, 다른 거 찾아볼게요. 이거 한번 포기한 건 못하는구나. <laughs> 이거 할까요? 모래 조각품 심판. 이거 근데 너무 웃겨. 다음 질문에 답해 주십시오. 자신이 최고의 심판 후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전에 심판으로 일한 경험이 있습니까? <laughs> 모래 조각품이 당신의 인생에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진짜 오바다. <laughs> 그리고 돈 많이 주는 것도 아니야. 제일 조금 줘. 진짜 웃겨. <laughs> 다른 거는 그래도 급여 시간당 뭐 삼십오, 삼십삼, 이십사, 이거는 백이십 이러잖아요. 근데 얘는 이십일이야, 이십일. 제일 낮으면서 아주 바라는 건 제일 많아요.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수요일 여섯 시에 시작한대요. 어, 금방 시작하겠는데? 삼십 분 후에 시작이에요.
어, 제주가 일을 하러 떠납니다 하고 떠났어. 아, 지 혼자 가는 거요? 멋진 모래성을 구경했고 몇몇 상자 안을 확인했으며 공짜 음료를 마셨습니다. 어, 그리고 급료도 받았대요. 그래서 백오 시몰레온을 받았고 팁으로 오 시몰레온을 받았습니다. 오, 정말 짜다, 정말 짜. 알바를 찾아봅시다. 어, 오늘은 또, 오, 이 별이, 아, 나의 평가에 대한 거였구나. 나의 평가가 지금 이 점이에요. 별 두 개. <laughs> 조개 껍질을 찾아서 가져오세요. 왁싱 전문가? 내 사랑과 바다에 가고 싶은데 친구들에게 그녀의 지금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낸시인데 얘는? 낸시 남편이 있는데 왜 그녀랬지? 사랑의 그녀야? 어, 왁싱을 해주는 것도 있고 개구리 연구하는 것도 있고 바람잡이는 클럽에서 아, 바람잡이 해줄 사람 구하는 거고 유급 해변 청소 자원봉사 분재 아티스트 뭐 할까요? 왁싱 전문가. <laughs> 나 이거 웃길 것 같아. 자, 내가 전문가도 아닌데. <laughs> 자, 이거 해봅시다. 자, 또 혼자 떠났어요. 근데 이게 좋은 게 하루에 몇 개씩 뜨면은, 어, 시간 조금 쪼개가지고 몇 개씩 뜰 수 있겠다, 알바를. 대실패인데요. 아쿠아 스쿠터를 때 빼고 광내는 작업은 대부분의 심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단순한 일입니다. 아, 왁싱이 아쿠아 스쿠터를 왁싱하는 거였어? 어, 아까 제대로 안 읽어갖고. <laughs> 왁싱 털, 사람 털 그런 거 생각했나봐요. <laughs> 자, 이런 걸 못했대요. 그래서 알바자 평점이 하락했고 지금 영 시몰레온. 아, 나 그래도 아니, 아무리 내가 못했어도 그 거기 있는 시간이 몇 시간인데 그거 돈은 줘야지. 진짜 너무하네. 자, 하나만 더 띄워볼까요? 지금 별 하나 됐잖아! 그 이번에는 요거 줘야겠다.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요거는 쉬울 것 같아. 조개 껍질만 찾아주면 되는 거잖아. 새벽 열두 시까지 조개 껍질을 우편으로 보내래. 하나만 보내면 되는데? 그럼 우리 아까 전에 가리비 준 거 있잖아요. 요거 보내면 되겠다. 대성공! 대성공이요. 그래서 지금 평점이 다시 올랐고 육십일 스몰레온에 티 육원까지, 그리고 루아와 관계가 상승했대요. 아, 이렇게 그 동네 사람들이랑도 친해질 수 있군요. 이렇게 내가 만약에 조개 껍질 있고 개구리 있고 이러면은 뭐 시간 낭비 안 해도 금방금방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진짜 좋은데요? 근데 육십 시몰레온 뭐 그렇게 많이 주는 건 아니니까 뭐 엄청 좋은 건 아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렇게 파트타임 잡이 새로 생겼는데 다양한 것들이 매일매일 새롭게 생겨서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